다시 한번 임성진.
임성진. 자, 멋진 서브를 기대하면서 자자자자자자 전진선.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전진선 아자! 자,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힘낼 수 있도록 한국전력 하면 아자! 한국전력! 우리의 목소리 커지면 커질수록 선수들 더욱더 힘을 낸다는 거. 다시 한번 한국전력! 빅스톰 빅스톰.
자, 한국전력의 첫 번째 작전 타임. 네, 1등 타자왕 6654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6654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1등 타자왕 되지 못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참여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도드람 한돈 삼겹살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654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한국전력! 다시 가볼게요. 한전 한전. 다시 분위기를 가져오면 됩니다.
빅스톰의 선수가 됩니다. 들어갑니다. 구교형.
다시 리시브할 때 한 토스할 때 스파이크 할 때 아자. 집중해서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 선수들 믿고 갑니다. 한전아자. 한.
자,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자, 빗돌이와 함께 하겠습니다. 열정적인 것으로 바디 필로우를 드릴게요.
박수 박수. 가자 빗돌아.
헤이!
와.
고! 빗돌이와 함께 박수!
오! 빗돌이! 빗돌이! 빗돌이 타임! 열정적인 곳으로 빗돌이 body pillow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함성 있는 곳으로 어디요? 어디요? 소리 질러! 와우, 축하드립니다. 자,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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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안전, 아자. 임성진,
자, 임성진!
임성진, 자, 누구? 가자, 임성진. 슈퍼 서브 임성진. 임성진.
서브! 임성진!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한 번 더 가볼까요? 슈퍼 서브. 한전 동작을 함께해요. 임성진.
다시 한번 빅스톰의 임성진입니다.
서브 갑니다. 오. 다 같이 구교형. 야마토, 야마토.
자, 정말 우리 빅스톰을 끝날 때까지 끝내지 않습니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자, 한국전력 하면 아자! 한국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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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코트에 있는 선수들 힘낼 수 있도록 힘을 주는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가볼게요. 한전 아자! 신영석.
자, 빅스톰의 선수가 됩니다. 들어갑니다. 조근호!
조근호! 조근호! 조근호! 조근호! 역전의 서브, 역전의 머스터블. 자, 박수 치면서 박수, 박수, 박수. 다시 준비 한전하자. 서재덕. 누구? 누구? 임성진.
자, 임성진!
자, DJ가 되세요. 빅스톰 DJ가 돼서 중요한 3세트.
다시 한번 리시브 할 때, 토스 할 때, 전 스파이크 할 때 아자를 함께 외쳐주시는 겁니다. 준비하시고 13대 13 중요한 순간입니다. 한전 아자. 준비, 한전 아자. 자리에서 뛰어!
서브 미스 빅스톰의 포인트입니다.
헛! 뛰어! 조근호, 조근호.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아자 응원 타임입니다.
머리로 아자! 일어나서, 일어나서! 아자! 아자! 머리로! 다시 한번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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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작 짜작 짜 한국전력! 더 큰 목소리로 짜작 짜작 짜 짭짭 짜자작 짜자자자 한자 짭짭 짜자자 짭짭 짜자작 짜자자자 짭짭 짜자작 짜자자자 짜자작 짭짭 빅스톰 짜자잡 짭짭. 여기까지 안전하자 준비. 안전 안전 한 목소리. 임성진
구 임성진.
누구?
대한항공의 선수 교대입니다. 곽승석 선수 들어갑니다.
슈퍼서브.
일어나세요!
서백스 임성진.
자, 일어나서 응원하자. 일어나서!
대한항공의 첫 번째 작전 타임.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응원합시다! 일어나서, 일어나서! 머리 위로! 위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빅스톰! 준비하시고 밑에서 위로! 아래로! 한국전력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자, 한국전력의 선수가 됩니다. 들어갑니다. 김주영
오른쪽! 자, 임성진! 임성! 크게! 크게!
들어갑니다. 야마토.
박수! 득점하면 일어나서 일시정지 응원하시고 앉으시고, 너무 오래 앉아 계시면 건강에 안 좋아요. 네, 이렇게 일어났다 앉았다가 준비. 한전 아자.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일어나세요!
자, 임성진.
일어나서 누구? 누구?
대한항공의 선수가 됩니다. 김규민 선수 들어갑니다.
자연스럽게 앉으시고, 자자자, 역전! 역전을 원하세요? 더 크게!
브라보 커버 도전함 2023-2024 V리그.
자, 코트에 있는 선수들 신영석, 야마토, 고교혁, 김건희, 임성진, 서재덕 선수 힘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가볼게요. 한전 아자. 준비. 서재덕.
자, 비스톤 포인트.
누구?
빅스톰의 선수가 됩니다. 들어갑니다. 엘리안.
엘리야. 슈퍼 서브! 슈퍼 서브!
엘리안!
대한항공팀에서
빅스톰. 지금부터
대한항공의 선수가 됩니다. 이수황 선수 들어갑니다.
득점할 때마다 일어나서 응원해 주시고 앉아주시고 선수들과 함께 코트에서 뛴다는 생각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3세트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다시 가봅니다. 한전 안전!
엘리안! 예! 엘리안!
누구? 자, 일어나서 누구?
대한항공의 선수가 됩니다. 이준 선수 들어갑니다.
슈퍼 서브 서재덕. 슈퍼 서브. 슈퍼 서브! 괜찮아요? 한국전력, 한국전력. 다시 갑니다. 안전하자. 임성지!
헤이, 임성지!
3점 남았어요. 일어나서 갈게요. 일어나서 갈게요. 그냥 일어나서 갈게요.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슈퍼 서브 엘리야! 자, 일어나서 함께 응원합니다.
자,
임성진 역전입니다.
누구? 누구? 소리 질러! 자, 박수 치면서
한국철 빅스톰 승리를 위해 한국전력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헤이! 헤이! 빅토리 함께 박수!
외쳐보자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승리 한국전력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승리를 위해
자, 헤이 빅토리 헤이! 코트로 들어선 선수들에게 힘을 주는 박수와 함성! 자, 박수 치면서
한국철 빅스톰 승리를 위해 한국전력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헤이! 헤이! 빅토리 함께 박수!
외쳐보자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승리를 한국전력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승리를 위해
자, 헤이 빅토리 헤이! 코트로 들어선 선수들에게 힘을 주는 박수와 함성! 응원합시다, 응원합시다. 앞에 있는 치어리더의 동작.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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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엘리야! 3세트 세트 포인트입니다.
누구? 엘리야! 크게 크게 크게. 짜자자자 짜자 조근호. 한 점, 한 점, 준비. 다시 리시브할 때 토스할 때 저 스파이크 할 때.
임성진!
임성진!
대단합니다. 누구? 누구? 슈퍼서브 임성진! 가장 큰 목소리로 슈퍼서브!
자,
임성진! 자!
괜찮아요? 우리 빅스톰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전해주십시오.
자, 갑니다. 한전하자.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해요. 하나된 목소리로 가볼게요. 준비. 신영석!
자, 신영석!
누구? 누구? 야마토. 자, 갑니다. 신영석!
자,
신영석! 신영석!
한전의 빅스톰의 다같이 승리입니다. 자리에서
자, 소리 질러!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승리를 위해 소리 질러!
승리하라 한국전력 빅스톰, 승리하라 한국전력 빅스톰. 우리 모두 함성을 모아 승리를 위해 외쳐라. 승리하라 한국전력 빅스톰. 안전을 위하여 모두 함께 외쳐라.
머리 위로!
안전을 위하여 모두 함께 외쳐라. 승리하라 한국전력, 영원하라 한국전력. 승리하라 한국전력 빅스톰, 승리하라 한국전력 빅스톰. 우리 모두 함성을 모아 승리를 위해 외쳐라. 승리하라 한국전력 빅스톰.
승리의 함성 발사! 와우! 지금부터 함성 있는 곳으로 사인볼을 선물해 드릴게요. 자, 어디요? 소리 질러! 다시 한번 이쪽만 들어볼까요? 함성 발사! 좋아, 좋아. 오른쪽에 계신 분들 함성 발사! 막상막한데요. 다시 한번 여기 목소리가 크면 이 치어리더 두 분이 들릴 거고 이쪽 목소리 크면 이쪽 두 분이 들릴 거예요. 다시 한번 함성 보여주세요. 함성. 자, 기대가 됩니다. 이쪽 기대가 돼요. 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목소리가 크기 때문에 우리 치어리더 네 분 다 사인볼 출발! 어디요? 어디 어디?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어디? 소리 질러!